오늘 함께 살펴볼 소아시아의 교회는 이제 버가모 교회입니다. 여러분 앞에 지도 보시는 대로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는 에베소 서머나하고는 다르게 이 해안가로부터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간 내륙 도시입니다. 버가모는 에베소 서머나와 함께 당대의 삼 대 도시로 알려진 곳입니다. 버가모는 문화와 교육이 발달했고 특히 버가모가 유명했던 것은 도서관이 있었는데 이십만 권이 넘는 장서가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버가모가 책을 만드는 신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여러분 양피지라고 들어보셨지요? 이 양피지라고 하는 이 문서가 그 어원이 버가모의 종이, 여기에서부터 유래가 된 겁니다. 또 버가모에는 종교도 번성했습니다. 버가모 사람들은 제우스 신을 숭배했고 또 뱀으로 상징되는 그 의술의 신인 아스클레피오스라고 하는 신도 섬겼습니다. 그리고 또 이 버가모가 소아시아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었던 거는요, 로마 제국에 대한 자발적인 충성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도시 국가들은 로마에게 정복을 당해서 속국이 된 것과는 대조적으로 이 버가모는 왕이 죽었을 때의 유언으로 자발적으로 로마에 충성하게 됩니다. 로마 제국 연방에 자발적으로 들어간 도시 국가인 셈이지요. 이처럼 버가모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고 또 의학과 문화가 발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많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버가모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십이 절에서 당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은 당신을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다라고 소개하십니다. 이렇게 표현한 데는 어, 사연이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는요, 워낙 이 대지가 광활했기 때문에 그 많은 속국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총독을 파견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총독들은요, 이 로마의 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나오면 감옥에 가둘 수는 있었지만 그들에게 사형을 집행할 권한은 없었습니다. 사형을 시키려면 로마 황제의 허락을 받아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총독들 중에서 사형 집행권이 있었던 총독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로마 황제로부터 검을 받은 총독, 검을 황제로부터 받은 총독들은 사형 집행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버가모에 파견된 총독은 황제로부터 검을 받은 총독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버가모 총독은 황제로부터 받은 검을 가지고 이 버가모에서 백성들을 위해 두려운 존재로 군림을 했던 겁니다. 그런 총독을 보면서 두려워서 떨고 있는 버가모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당신을 이렇게 소개하신 거죠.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너희가 무서워하는 그 총독은 칼을 가지고 너희의 육신을 죽이느냐? 나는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고 너희의 삶과 죽음, 너희의 과거와 미래 뿐만 아니라 너희의 육신만이 아니라 너희의 영혼까지도 다스리는 자가 나 예수다. 주님은 지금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진정한 생명의 주인이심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지킨 이 버가모 성도들을 칭찬하십니다.
당시 이 로마 제국은 이 광활한 식민지를 이념적으로 하나 묶기 위해서, 하나로 묶기 위해서 시행한 정책이 있었는데 바로 황제 숭배 정책이었습니다. 근데 이 정책이 상당히 관용적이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내내 황제를 섬기라고 한 게 아니고 일 년에 딱 한 번만 황제의 신전을 향해 절을 하면서 황제는 만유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기만 하면 됐습니다. 그러기만 하면 어떤 종교를 갖든 그렇게 자유를 다 허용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 거리낌 없이 이 황제 숭배 정책에 순응하며 살아갔죠. 근데 유독 이 황제 숭배 정책을 따를 수 없는 이들이 있었는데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그런 고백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신실한 믿음의 성도는 만유의 주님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고백하기 때문에 황제가 주님이다라고 하는 숭배 정책을 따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이지요. 이 버가모 교회에 안디바라고 하는 성도가 있었습니다. 이 안디바는 매우 솜씨가 좋은 석공이었어요. 근데 이 버가모에 황제의 신전을 지으면서 황제의 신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솜씨가 좋은 이 안디바에게 이 일이 맡겨진 겁니다. 그러나 안디바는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차마 황제의 우상을 만들 수가 없어서 그 명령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핍박자들이 철판을 뜨겁게 달군 다음에 그 철판 위에 안디바를 던져서 죽게 했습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안디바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버가모 성도들이 지금 너희가 황제 숭배의 중심지에 있다는 걸 내가 안다. 의술의 신, 제우스의 신을 숭배하는 한가운데 너희가 있다는 것을 내가 잘 안다고 말씀하시면서 죽임을 당하기까지 예수님을 굳게 믿었던 안디바를 칭찬하셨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 여러분 앞에 빨간색으로 표현된 단어를 좀 주목하시면서 우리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내 충성된 증인, 이 부분에서 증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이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오늘날 순교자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 단어도 읽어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이 한글날이어서 우리말만 쓰려고 <laughs> 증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순교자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초대교회에서 증인이란 곧 순교하는 것을 의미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한다는 말은 곧 목숨을 걸고 순교한다는 것을 의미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하는 것에 있어서 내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죽음으로 연결되는 그 고통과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다면 오늘 우리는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각오로 그들의 믿음을 지키고 섬겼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버가모 교회를 통해 알 수 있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오늘 제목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순교의 피로 세운 교회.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순교의 피 위에 세워진 교회예요. 우리나라도 정말 복음이 들어오기까지 많은 분들의 순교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 교회와 병원과 학교가 세워졌는데, 이 시간에 잠시 한 선교사님 가정의 스토리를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사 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한번 보시죠.
외래 환자 중 삼십 퍼센트가 결핵 환자, 매년 오만 명이 결핵으로 사망. 천구백이십 년대 세브란스 병원의 통계 수치입니다. 일제의 탄압만큼이나 결핵이 무섭고 끔찍했던 시절. 해주에 결핵 요양원을 세우고 한국 최초로 남대문이 그려진 크리스마스 씰을 보급하다 천구백사십 년 일제가 꾸민 간첩 혐의로 체포된 한 캐나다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독교 조선감리교회 셔우드홀 선교사입니다. 사업가가 되고 싶었던 그가 한국에서 결핵 퇴치에 힘쓴 의료 선교사로 십육 년을 살았던 데는 한국에 온전히 헌신한 부모의 영향이 컸습니다.
먼저는 그 부인이 먼저 와요. 천팔백팔십칠 년에 최초의 여성 전용 병원으로 보구여관이라는 병원을 세우고 메타 하워드라고 하는 미국 여성 의사가 와서 병원을 열고 이제 비로소 여성 환자들을 치료하는데 이분이 일 년 만에 풍토병으로 돌아가세요. 그때 뉴욕에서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갓 의사가 된 로제타 셔우드라고 하는 여성이 자원해서 들어옵니다.
한국의 여자 의사가 절실하다는 말을 듣고 사랑하는 이도 돌보지 않고 한국 땅을 밟았던 로제타 셔우드 홀. 결국 미국 할렘가에서 의료 활동을 하던 약혼자 윌리엄 제임스 홀까지 그녀를 따라 한국에 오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벙커 선교사의 주례로 치러진 그들의 결혼식은 한국 최초의 서양식 결혼식이 됐습니다. 그 후 천팔백구십삼 년 한 살도 안 된 아들과 함께 평양에서 시작한 의료 선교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길에 쓰러진 사람을 만나 가진 돈을 전부 털어 치료한 후 배고픔, 추위와 싸우며 몇 주를 걸어 도착한 평양에선 돌팔매를 맞을지 모르는 위험에 처했고 천팔백구십사 년 칠월 평양은 청일전쟁으로 환자가 속출했는데 불철주야 환자를 돌보다 그만 윌리엄 셔우드 홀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을 남겨둔 채 전염병에 걸려 죽고 맙니다. 당시 임신 중이었던 로제타 셔우드 홀은 어린 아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모금 운동을 삼 년 동안 한 거예요. 그래서 평양으로 들어가서 남편을 기념하는 기월병원을 세우고 그 맹학교 들어가서 점자를 읽는 것만이 아니라 점자를 만드는 법까지 배워가지고 오죠. 이제 평양에서 남편이 처음 얻은 교인이 오석형이라고 하는 교인인데 이분의 음, 외동딸이 앞을 못 보는 맹인이에요. 한 학생을 놓고 맹인 교육을 시작한 것이 이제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두 자녀와 함께 돌아온 한국. 하지만 이곳에서 그녀는 다시 사랑하는 어린 딸을 잃고 맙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슬픔에 사무쳐 있던 그녀에게 너무나 가혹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의 한국 사랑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삶 전체가 감동이에요. 남편이 죽은 그 땅에서 남편이 하던 그 일을 사십 년 동안 사랑의 사랑이에요. 그거 가지고는 다른 건 사-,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분의 삶은.
동학 농민운동, 청일운동 등 한국의 격동기에 찾아와 천구백오십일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사랑하는 일을 잃어가면서도 수많은 간호사를 양성하고 여성의료의 기초를 닦았던 그녀의 한국 사랑이 지금도 멈추지 않는 파도가 돼 우리의 가슴을 요동치게 만듭니다.
어, 이 로제타 선교사님이 사십삼 년 동안 이 한국에서의 사역을 마치시고 팔십오 세의 나이로 이 땅에서 숨을 거두시면서 남편이 묻혔던 곳, 딸이 묻혔던 그 양화진에 이 로제타 선교사님도 함께 안장이 됩니다. 일제의 모진 고문 속에서도 사명을 감당한 이런 숭고한 분들의 순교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오늘의 한국교회와 우리나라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결코 타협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은 그 본질을 지킴에 있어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의 안디바에게 내 충성된 증인이라 말씀하시면서 그 길을 격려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같아요. 충성은 희생을 전제로 합니다. 우리의 시간이 희생되어야 되고 우리의 자존심까지도 희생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땀을 주님을 위해서 드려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죠. 버가모 교회는 안디바와 같은 순교자를 낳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버가모 교회에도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일이 있었는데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아멘. 주님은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책망하셨는데 첫 번째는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었고 두 번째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발람의 교훈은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발람 선지자를 말하는데, 이 발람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 게 아니라 돈에 눈이 어두워서 돈의 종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발람의 교훈을 따르지 말라고 경고하셨는데 그것은 곧 돈 앞에 무릎 꿇지 말라는 주님의 경고입니다. 또 니골라당은 율법 무용론을 주장했는데 쉽게 말하면 구원은 영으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육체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육체는 죄를 지어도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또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버가모 교회에는 안디바와 같이 순교의 각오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황제 숭배에 무릎을 꿇지 않고 신앙의 지조를 지키며 살아갔던 성도들도 있었던 반면에 발람과 같이 돈에 눈이 어두워진 사람, 또 이 땅에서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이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두 부류가 오늘날 우리의 교, 교회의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오늘날 교회에는 신실하고 존경스러운 많은 주의 종들이 있고 또 많은 신실한 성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반면에 그렇지 못하고 돈 앞에 무릎을 꿇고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성도입니까? 안디바 편에 선 사람입니까? 아니면 발람과 니골라 편에 선 사람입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물으시는 겁니다. 바라기는 발람도 아니고 니골라도 아니고 안디바와 같이 끝까지 목숨을 걸고 믿음을 지켜서 이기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으로 주신 주님의 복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주님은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받게 될 두 가지 상급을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겠다고 하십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이스라엘 전승에 의하면 이제 주전 육 세기에 예루살렘이 침입을 받아서 멸망을 당할 때 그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이 무너졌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만나가 들어있는 항아리를 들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 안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하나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또 하나는 십계명 돌판, 그리고 마지막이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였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만나가 담겨있는 항아리만 챙기고 나머지는 챙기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만나 항아리를 시내산의 깊은 절벽 동굴에 감추어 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아무도 모르게 감추면서 이런 예언을 했다고 해요. 메시아가 오실 때 이것을 찾아서 먹게 해주리라. 내가 지금 감춘 이 만나를 메시아가 다시 오시면 그때 이 만나를 다시 먹게 해줄 것이다 라는 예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주님은 지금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안디바와 같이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에게는 예레미야가 감추었던 이 만나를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겁니다. 즉 믿음을 지켜서 이기는 자에게는 영원한 천국 만나가 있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해주신다는 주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믿음을 지키셔서 천국의 양식이 있는 만나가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약속으로 주신 것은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흰 돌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당시에 이 재판정에서는요, 재판장이 결론을, 판결을 내릴 때 흰 돌을 주면 무죄이고 검은 돌을 주면 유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흰 돌을 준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다는 것을 표시해 주는 것이죠. 또 흰 돌의 다른 의미는요, 당시에 운동 경기에서 우승한 사람에게 이 흰 돌을 그 사람의 이름을 새겨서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흰 돌을, 자기 이름이 새겨진 흰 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어디든 들어갈 수 있었어요. 어떤 권리든 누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는 자에게 우리에게 흰 돌을 주시겠다고 하는 거는 예수님의 피로 의롭게 여김을 받고 승리한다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이름이 흰 돌에 새겨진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교회의 역사를 보면 안디바와 같은 충성스러운 믿음의 선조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이 로제타 선교사님 가정이 남편을 잃고 딸을 잃고, 그럼에도 이 조선 땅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의 터전임을 믿었기 때문에 일평생 남의 나라에 와가지고 일평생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그 순교의 피가 오늘 우리가 믿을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교회와 학교와 병원이 세워졌다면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우리의 순교의 피가 심겨져야 여러분들의 자녀가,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이 더 아름다운 터전 속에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는 순교의 목숨값이 걸려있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이 시간에도 우리 윗동네인 북한에서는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찬송을 부를 수 없어서 신음하면서 소리가 새 나갈까봐 아주 미세한 소리로 읊조리면서 눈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발각이 되면 총살을 당하고 그렇게 끌려가고 압박을 당하고 핍박을 받는 가운데서 목숨값을 내어놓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오늘 우리가 나오는 이 교회의 자리, 오늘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의 무게에 우리의 목숨의 무게가 담겨져 있느냐는 겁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그 목숨의 무게가 담겨있는 순교의 피 위에 세워진 교회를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관악중앙교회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성도님들, 믿음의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